사이에 두 개가 나온 거예요, 지금?
예.
창피해. 무슨 말인지 몰라, 우리는 다.
야.
야, 뭐라 그런 거예요?
아까 뭐 갑자기 그렇게 프랑스어를 하라고 물어보면 어떡합니까? 라고 그런 다음에 이탈리아로 바꿔서 그래도 뭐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랑 같이 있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네네. 예. 앞으로 언어에 대한 재밌는 또 해석 저희가 기대를 해보고요. 이분은 유튜브 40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BJ 대도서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뭐야? 가만히 있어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BJ는 뭐예요, BJ?
BJ는 broadcasting jockey라고 해서요. 이제 인터넷 개인 방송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유튜브로 돈을 가장 많이 버는 개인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네.
아, 돈을 얼마나.
그래서 돈 얼마나?
예.
한 뭐 달에 뭐 2천에서 3천만 원 정도?
아, 진짜요?
이야.
매달?
네, 그렇게.
아, 진짜로?
야, 연예인보다
우와.
네, 진짜 합니다.
훨 낫네요. 예.
그 돈 벌어서 어디다 써요? 옷 좀 사 입지?
<laughs>
어디다 쓰는 거야? 오로지 저축하시는 거야?
아무튼 저 대도서관 씨가 뜨면 인터넷 실시간 검색어 1위 하는 경우가 많대요.
네.
예.
저희들이 좀 잘 묻어가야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